OSEN 는 조경희 기자, 박민영이 이태환과 우연히 마주쳤다. 14일 방송된 TVN 수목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에서 이영준, 박서준, 과 김미소, 박민영, 가 티격태격하다가 쓰러져 밀착했다. 얼음팩을 가지러 간 사이에 영준이 잠이 들었고 미소가 한참을 바라봤다. 영준이 악몽을 꿨다. 김미소가 가위는 자주 눌리세요? 라고 물었다. 이에 영준이 오늘은 혼자 있기가 싫은데 김비서 오늘만 여기서 자고 가면 안 될까? 라고 물었다. 미소는 네, 그게 무슨 이라며 당황스러워했다. 영준은 늦었으니까 게스트룸에서 자고 가라는 건데 왜 당황하는 거? 지, 예전에도 야근하면서 종종 자고 갔잖아, 라고 물었다. 이어 뭘 기대한 거지? 라며 장난을 쳤다. 미소는 기대라뇨? 전 그런 거 안 합니다. 라고 황급히 자리에서 일어섰다. 이때 영준에게 전화가 왔다. 미소가 영준의 집에서 나오는 길에 이성현, 이태환과 마주쳤다. 성현이 미소의 풀어진 운동화 끈을 다시 매줬다. 미소는 스윗한 사람이네. 누구랑은 엄청 다르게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성현이 영준의 집에 도착했다. 성현이 이제 그만 널 용서할까 해 라고 했지만 영준은 냉랭하게 응대했다. /rokero@osen.co.kr copyright 저작권 OSEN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OSEN 페이스북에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클릭. 가장 많이 본 콘텐츠.